잘난 놈을 만났던 과거에 그런 사람과 대화가 잘 되었던 당신은? 안녕하세요, 재림작가입니다. 제 채널이 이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천 명. 너무 감사합니다. 누굴까? 이천 명. 연말에 좋은 소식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자신에게 좋은 남자를 못 만나면서 헛짓거리 하다가 늙어가기만 하는 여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남자분이 이메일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왜 여자 편만 드냐고. 물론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를 좋아하긴 해요. 뭐 여자 편일 수도 있겠는데 여자 저항. 하지만 참을 수 없는 빌런들에게까지 애정을 주진 않아요. 특히나 제가 남녀를 주선해주는 일을 하다 보니 가끔 폭언 땡기게 하는 분들이 꽤나 계시지만 어, 하지만 현실은 제가 그럴 수는 없으니까 일하다가 존나 빡쳐서 이런 영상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습니다. 팩폭을 좀 할게요. 제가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본 여러 부류의 여자들이 있어요. 지금 말하는 여자들은 연애시장에서 고인물이 되죠. 고이고 고여서 썩은 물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본인은 해당이 되는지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말해보세요. 남자들에게는 조금은 시원한 영상이 될 수 있겠네요. 적어도 저보다 많이 벌었으면 해요. 무슨 심보야? 저는 차가 없지만 차 있는 사람만 좋아요. 차 있는 사람 소개시켜주세요. 무슨 심보야? 저는 키가 작지만 키 큰 남자분이 좋아요. 또 아니고 키 큰 남자만 부탁해요. 무슨 개심보야? 월 사오백 이상은 벌었으면 해요. 아유 야이 개. 그 사람들이 널 원할 자격은 있지만 네가 그 사람들을 원할 자격은? 욕 처먹어도 싸지. 오죽하면 남녀를 주선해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겠냐고. 월 사백 이상 벌려면 있잖아. 연봉으로 치면 육천 원 되는 거예요. 대기업도 성과금 제외하고 월급으로 통장에 꽂히는 돈은 사백만 원이 안 넘거든요. 그것도 부서별로 차이가 엄청 심하거든요. 그리고 대기업이면 통장에 사오백씩 달마다 꽂히는 줄 아는 여자들이 꽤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안 해본 거지. 그러면서 자신은 특별하고 이쁘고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당신 이야기일지도 몰라. 뭐 아니면 다행이고. 연봉 팔천, 연봉 억대! 이딴 이야기만 들으니까 이게 일억이면 대략 월 천만 원씩 꽂히는 줄 알아요. 그리고 진짜 착각 중 하나인 게 받아 처먹기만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돈 잘 벌면 자기가 호사를 계속 누릴 줄 아는데 결혼했을 때는 주도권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 페이스 끝까지 가는 줄 아나 보지? 아니거든요. 저 아이 낳고 주부할 거거든요. 현모양처 할 거거든요. 애기 낳고 집안 살림 야무지게 잘하는 사람들도 사회생활 해본 사람들이 더 잘하는 겁니다. 요즘 시대의 현모양처는 매뉴얼 시스템이 갖춰진 회사 생활을 뭐 잘했던 사람들이 더 잘하는 거예요. 알아들었으면 합니다. 너는 왜 열폭이냐? 너는 뭐 우리한테 그럴 자격이 되냐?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적어도 저는 그 정도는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는 되는 사람 입장에서 되도 않는 말을 지껄이는 분들에게 선언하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남자가 사백 이상 번다 하더라도 그 남자가 월세 살고 뭐 차량 있고 연애까지 하면 쥐뿔 남는 것도 없어요. 단편적인 월급만 받고 소개를 받는 그런 얄팍한 생각은 어디서 그렇게 우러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남자들, 능력 있는 남자들을 여태까지 만나왔다고 해서 그 남자들이랑 지금 어때요? 헤어졌잖아요. 왜 헤어진지 아직도 몰라? 아직도 속고 살아? 그런 그릇이 되면 그런 사람을 만나봐서도 결혼을 했어야지. 나이는 자꾸 들어가는데 그런 남자를 계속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원하는 조건의 남성을 만났다 하더라도 그 남자가 집이 받쳐주질 못하고 월세 생활하면서 차량 굴리고 너랑 데이트까지 하고 저금 한 푼 안 하잖아요? 돈 안 버는 배경 좋은 대학생보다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돈 몇백에 울고 웃지 마세요. 뭐 사오백 이상? 당장 안정적이지도 않은 수준인데 그딴 것도 모르고 자기가 이백에서 이백오십 버니까 물론 적지 않은 돈이지만 그들의 돈이 엄청난 돈이라고, 자신한테 어떤 황금 거위 같은 돈이라고 착각을 한다니까요. 차라리 그 사람의 집안과 배경에서 나온 인품, 미래를 종합적으로 보는 게 더 쉬운 길이에요. 이렇게 해도 또 얼굴을 포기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 얼굴 잘생긴 사람 소개시켜줘도 또 능력이 없잖아요. 키가 작잖아요. 아유, 제 얘기를 들어 처먹지를 않으니까 제가 영상으로 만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일할 때 회원한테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쳐 삐져가지고 우리 회사에다 일르고 나는 감봉 당하니까 실제로 감봉 당한 적 있습니다. <laughs> 옛날에 막말을 해가지고. 그러다가 나 회사 잘리니까 제가 영상으로 만든 겁니다. 결론은 자기 객관화 해서 상대방을 잘 골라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데 자기 객관화. 책이라도 좀 읽으시고요. 뭐 딱딱 커트라인
알겠습니다.
딱딱 커트라인 정해가지고 염병 떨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사연이 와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저는 자산 몇십억 사업가 만나봤고요. 판검사, 의사, 스카이 나온 남자친구 만나봤어요. 연예인 누구 닮았고요. 괄호 치고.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만 소개시켜주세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만 만나야 돼요. 장난 지금 나랑 하냐? 만나야 돼요. 어, 만나. 만날 순 있어. 잠깐 동안. 우연으로. 어. 왜냐면 그릇이 작기 때문에 오래가지 못하지. 저는 단연코 확신하는데 거의 몇 달 못 만납니다. 그런 사연을, 사연이 오신 분들 물어보면은 다 엄청 사랑했고 사랑을 받았는데 오래 만난 사람은 없어요. 그걸 자기 스펙인 양 평생의 과거의 영광으로 일삼는데 사회생활 제대로 해봤으면 그런 개소리는 못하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몇십억을 가진 남자가 너 같은 여자를 왜 만나냐? 세상을 좀 알았으면 합니다. 결론은 헤어졌다는 거예요. 내가 적어도 그 사람이랑 오래 간다는 건 그 사람과 나의 가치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돈, 돈 하나로 단편화해서 보는 시선이 아니라 뭐 제가 오래 만났으면 인정, 한쪽이 설령 돈이 없다라고 해도 버는 돈이나 사회적 지위가 달라도 배운 사람들은 적어도 상대방과의 나의 밸런스라는 걸 잴 줄 알죠. 본인이 모자라 놓고 몇 달 만에 헤어져 놓고 그걸 자신의 계급인 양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변에 한둘 있잖아. 그런 말을 들으면 사람들이 우와, 진짜 그런 사람 만날만 한가 보다, 부럽다, 너는 정말 역시 대단히 높은 사람이구나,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생각이 가난한 사람들은 그렇게 공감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저같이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게 자랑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헤어졌잖아. 이 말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죠. 그러면 몇 달을 만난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때 우리는 진심이었어요. 퍽이나. 잠깐 몇 달 만난 거 가지고 자기가 대단한 뭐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잘 들으세요. 다른 사람들도 개나 소나 다 가능한 겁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세요. 본인이 몇십억 자산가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면 본인 같은 사람이랑 몇 달 놀고 말지?
오래 만날지 말지 냉정하게 인정합시다. 한두 달 만난 거면 네 그릇이 안 된 거지. 몇 년 사람들도 그걸 이용하진 않습니다. 아닌데요. 제가 찼는데요. 네가 쳤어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널 감당해봐야 이득이 될 게 없거든. 마치 이건 찼어도 차인 것과 같죠. 졌지만 잘 싸웠다의 반대. 잘 싸운 척하지만 졌다. 그리고 이런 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제는 남자들이 무슨 말을 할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알아요. 통달한 거 마냥. 잔대가리 좀 굴릴 줄 아는 사람들끼리는 남자 여자 서로 다 대충 아는 거야. 남자도 상대방이 알 것 같아도 그냥 들이대는 사람 많습니다. 얼마나 자존감이 낮으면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런 사연 보낼 거면 제가 앞으로 욕 한 바가지 보낼 겁니다. 잘난 놈을 만났던 과거에 그런 사람과 대화가 잘 되었던 당신은 그 정도 급이 돼서가 아니라 그 배운 사람들이 당신에게 맞춰주는 겁니다. 자존감이 진짜 높은 게 아니라 근자감이면서 자존감이 낮으니까 자존감 높은 척 해야 하는 게 방어기제로 일상생활 속에 잡혀버린 겁니다. 그리고 실제 연애에서 자존심은 강하니까 펑 터져서 상처받는 연애 꽤나 자주 하는 사람들이죠. 어머나. 아, 그리고 많이 하는 착각들 중에 결혼도 하자고 했거든요. 이런 말을 또 들어봤기 때문에 진짜다라고 생각하는데, 웬만해서 인기가 있으면 결혼 프로포즈까지는 아니어도 결혼 이야기 안 들어본 여자 없습니다. 여성분들 그렇지 않아요? 결혼 이야기 안 들어본 사람이 어딨어. 나도, 난 남자인데도 들어봤. 결혼 이야기 다 합니다. 우리 나중에 결혼할까? 이런 작은 멘트라도 다 듣습니다. 물론 그게 거짓이라는 건 아니고 남자가 마음이 있을 때 하는 뻐꾸기일 뿐이고요. 마음이 있지만 그 무게가 다르죠. 진짜 결혼에 꼴이 나는 프로포즈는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슉슉. 끝으로 이런 사람들이 있죠. 연애 상담을 멍청하게 받는 분들. 조언을 받고 상담하는 것은 마음의 무게가 내려가고 뭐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누구한테 상담을 받느냐도 참 중요합니다. 홍보하는 거 아니고요. 제 여사친이었던 애 중에 과거형이죠. 외적 매력이 굉장히 낮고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남자가 많은 척을 하고 남자 머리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여자아이였죠. 근데 다른 뭐 이쁘장한 여사친들이 이 여자애한테 막 상담을 받아. 남자친구랑 싸우고 그러면 상담을 받아. 연애를 더 잘하는 사람이 연애를 안 해본 사람한테. 그럼 연애의 연자도 모르는 그 상담해준다는 그 사람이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고 심리파악을 해주겠어요? 고수가 하수에게 바둑을 배우는 것과 같죠. 그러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있는데요. 여정녀가 어느 정도 공감이 가는 게, 나랑 비슷한 사람한테 쓴소리를 들을 바에는 나에게 전혀 데미지를 줄 수 없는 사람한테 이성적 판단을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연애를 더 잘하는데도 연애 연자도 모르는 사람한테 상담을 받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위로나 받는 게 낫지 무슨 답을 원하는 거야? 지가 연애를 더 잘하는데 연애 고자한테 상담을 받아요. 오늘은 현실 직시를 하지 못한 분들에게 바치는 영상입니다. 부디 이 영상을 보고 해당되는 사람들은 좀 현실 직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나! 뭐 나사 빠진 분들에게 긴 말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이 영상 끝까지 본 사람 있을까요? 난 너무 궁금해. 아 맞아. 이천 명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가 이천 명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길에서 만나면 하이파이브예요. 하이파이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파이팅!